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홍익인간 이선재입니다. 아, 저는 오늘 아침 일찍 아, 이천을 다녀왔어요. 어, 우리나라의 그 경기도 이천은 아주 쌀밥으로, 하얀 쌀밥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요. 아, 오늘 가서 음, 자연과 그리고 쑥을 좀 뜯어왔어요. 어, 참 좋은 하얀 쌀밥이 좋은 곳, 어, 경기도 이천을 다녀왔는데요. 음, 오늘 그 어찌 보면 상담 아닌 상담인데요. 어, 이 삶을 어떻게 살면 행복해질 수 있을까, 어, 기쁜 나날을 지낼 수 있을까라는 어, 질문을 주셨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어, 여러분께 공유하려고 합니다. 아, 이분은 의사이시고요. 어, 많은 경제를 갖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많은 사회 좋은 일도 하고 있고, 또 본인이 어, 또 봉사활동으로서의 어, 그런 그 병원에서 일도 해봤고, 어, 그 병원을 통해서 많은 돈을, 에너지를 갖게 되신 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기쁘지가 않은 것이에요, 삶이. 어, 사실 육십 대면 제이의 저는 전성기라고 생각을 하는데 삶이 즐겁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즐거울 수 있을까, 삶을 즐길 수 있을까, 어, 이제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어, 제가 경험했던 것을 오늘 같이 공유해 드렸는데, 음, 이런 거였습니다. 음, 그 제가 그 나의 습관과 나쁜 버릇을 그 고치기 위해서 제가 자영업 레스토랑을 운영할 때 우리 직원들에게 나의 나쁜 버릇이나 습관을 적어주세요 하고 요청을 했어요. 처음에 음, 솔직하게 그냥 기록해줘. 내가 사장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기록해줘 라고 했는데, 아, 그거 리얼하게 기록을 해주니까 사실은 갑자기 제가 얼굴이 불그락불그락해진 거예요. <laughs> 어, 솔직하게 얘기해달라고는 했, 했지만 그 솔직함이 무기명 투표나 아주 그런 방법으로 했어야 되는데 무지하게 한 거예요. 제가 기록을 바로 해달라고 했으니까.
어, 그래서 많은 그 나의 나쁜 습관이나 버릇을 적기 시작했어요. 근데, 어, 제가 적은, 처음에는 사실은 내가 무슨 나쁜 버릇이나 습관이 있을까 몰랐습니다. 그래서 참 정말 제가 바보였다는 걸 아, 알게 됐는데, 기록을 해보니까 한 스물다섯 가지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직원들이 한 열 개 정도 적어줬고, 제가 이제 또 기록한 게 한 열다섯 가지 정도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들을 이제 각 일 번부터 칠 번까지를 해놓고, 얘는 일 번, 얘는 이 번, 얘는 삼 번 이렇게 해서 일곱 가지로 다 정리를 해봤어요. 그랬는데, 음, 참 그 남 탓하고 불평불만하고, 어, 시기 질투하고 욕심 많고 잘난 체하고 이런 것들이 제가 정말 제가 잘나서 그런 줄 알았어요. 근데 너무 <laughs> 황당한 것은, 아, 그것들을 정리를 해보니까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내가 내 나쁜 그 버릇을 내 스스로가 인지조차 못했던 아주 무지한 바보였던 거예요. 착함과 바름도 몰랐고 착하면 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막 피멍이 들었어요. 근데 그것이 바로 나의 가식이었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해마다 일곱 가지의 나의 나쁜 습관과 버릇을 백 일 동안 바로잡는 그런 해마다 백 일 공부를 했습니다. 올해 제가 일곱 번째 백 일 공부가 끝났고요. 이제 올 하반기 이제 가을, 겨울이 되면 십일월 십오일이 되면 또 백 일 동안 또 그 나의 나쁜 잘난 체, 욕심, 또 경제, 뭐 정리정돈, 뭐 이런 것들을, 어, 또 기록을 하게 될 것인데요. 음, 해마다 조금씩 바뀌기는 하더라고요. 어, 근데 오늘, 어, Who am I? 내가 누군지 모르는데 내가 어떻게 즐겁고 기쁜 생활을 할 수 있습니까? 라는 제가 질문을 했어요. 내가 누군데 나라는 사람을 깊이 깊이 파헤쳐서 나의 나쁜 습관이나 모순을 알았을 때 저는 그 사랑이 채워지면서 진정한, 어, 그 기쁨이 나한테 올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저는 이 낙산에서 심리 상담하는 일을, 어, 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 돈이 아주 많은 분들, 또 돈이 너무 없는 분들, 그리고 또 그냥 사는 우리 중산층, 이런 지금, 어, 많은 분들을 만나 보았는데, 돈이 많아도 기쁜 것이고 행복한 것이 아니고 돈이 아예 없어도 행복하지 않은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저는 알게 됐어요. 그래서, 어, 어떻게 하면 내가 기쁘고 즐겁게 살 수 있는지 이것을 한번 오늘 여러분들께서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시면, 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됐거든요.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한번 기록해 보시지 않으시겠어요? 어, 그리고 실행해 보지 않으시겠어요? 어, 그래서 음, 나의 모습 자체를 인지해서 내가 아는 것만으로도 내가 많은 사람을 도울 수 있는, 또 이 사회에 필요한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한번 실행해 보십시오. 저는 해마다 백 일 공부를 합니다. 혹시 백 일 공부에 대한 궁금증이나 문의사항이 있다면, 어, 낙산의 세계 선지차문화협회 오셔서 차 한잔을 하시면서 나눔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 음, 그 나의 나쁜 습관이나 모습, 그리고 내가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것인지를 한번 생각해보는, 또 연구해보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행복하시고요. 그럼 저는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